B리그 이현중 경기는 SPOTV 나우.
일단 하던 대로 열심히 만들었고, 그리고 올해는 또 기회가 돼가지고 1월 초부터 사이판에 가서 따뜻한 곳에서 몸을 만들 수 있게 돼서 또 열심히 잘 만들고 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궁금한 게 평소에 있었던 거 다 물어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야구적인 질문도 많이 했고 생활적인 질문도 많이 해줘가지고 네, 열심히 답변해주고 제가 아는 한에서는 그래도 잘 설명해줬던 것 같습니다. 말씀대로 시즌 전에 WBC가 있기 때문에 열심히 몸을 빨리 끌어올려서 시합에서 100% 컨디션을 낼 수 있게끔 잘 빨리 준비해야 될 것 같고, 그렇게 하려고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전용기 어땠냐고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
어떤 선수가?
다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. 많은 질문을 받았고 네, 그냥 잘 설명해 줬던 것 같아요. 운동선수, 야구도 마찬가지고 운동선수로서 부상이 제일 아쉽고 안타까운 것 같은데 부상으로 또 참여하지 못하게 돼서 너무 마음이 아프고, 또 저나 정후나 지금 다른 대표팀 선수들은 아직 어떻게 뽑힐지 모르겠지만 부상 없이 잘 준비해서 건강하게 대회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리더는 아니고 그냥 저랑 정후는 아직 나이가 딱 중간이어서 중간이 제일 행동적으로 잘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에 뽑혀서 가게 된다면 제가 말보다는 그냥 행동이나 열심히 잘 준비해서 실력으로 잘 야구장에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맞이하는 시즌이기 때문에 또 첫 해랑은 다른 마음가짐이고, 또 제가 뭘 부족한지 잘 느꼈던 시즌이기 때문에 그런 점을 잘 준비해서 두 번째 시즌에는 또 첫 번째 시즌보다 무조건 나은 모습을 보일 수 있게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다 부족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준비 열심히 했고, 일단은 타격 쪽에서 그냥 많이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타격을 신경 쓰는 거고, 타격을 잘한다면 저에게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타격을 잘 준비하고 싶은 마음입니다. 작년에 바꿨던 부분에서 유지를 하고 또 원래 따로 수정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정말 멋진 것 같고, 또 좋은 선수들이 많이 또 팀에 합류해가지고 또 작년이랑 마음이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렇게 멋진 팀이니까 저도 꼭 메이저 로스터에 들어가지고 같은 그 멋진 선수들과 시합을 같이 뛰고 싶다라는 마음입니다. 일단 같은 팀에서 볼 땐 너무 든든하잖아요. 너무 잘하고 치면은 좋잖아요. 그래서 항상 좋은 마음으로 타석을 봤었는데 이번에는 못 치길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수비에서 볼 테니까 좀 색다른 기분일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은 딱히 대화를 감독님과 나누진 못했고, 저는 야구 선수로서 지금 팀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포지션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어디든 나가서 잘할 수 있게끔 준비하는 게 제 역할인 것 같아서 잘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개인적인 목표는 작년에 제가 1년 내내 1군에 못 있었고 중간에 부상이 있었기 때문에 올해는 부상 없이 1군 로스터에 계속 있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 WBC도 있고 정규 시즌도 있기 때문에 두 대회 모두 WBC랑 정규 시즌 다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, 저 역시 팀에서 대표팀이나 팀에서 제 야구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는 최선을 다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